네, 반갑습니다. K리그 크리에이터 채널 잉글랜드 잉글랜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clears throat> 예, 이번에도 돌아왔죠. K리그 일, 이 주간 승부예측 십칠 라운드 편입니다. 예, 이제 시간이 없으니 예, 빠르게 지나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포항스틸러스와 대전 하나시티즌과의 경기. 이날 경기는 유월 십오일 오후 여덟 시 포항 스틸야드에서 펼쳐지는데요. 전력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항 스틸러스 리그 삼 등 팔 승 오 무 삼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리그, 예, 리그 십일 등 삼 승 오 무 팔 패를 달리고 있는 대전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포항은 일 승 이 무 이 패를 달성했고요. 그 다음 대전은 일 승 일 무 삼 패를 달성했습니다. 평균 득실은 뭐 이렇게 되고, 최근 양팀의 맞대결에서는 모두 포항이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예, 양팀의 탑 플레이어로는 뭐 이렇게 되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는 포항 스틸러스 한번 승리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전이 요즘 예, 성적이 많이 안 좋아졌을 뿐더러 이제 포항 스틸러스가 또 이제 굉장히 강팀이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최근 세 경기에서 모두 포항이 승리를 했다는 점을 또 감안을 해봤을 때 이거는 그냥 포항이 이기는 게 제일 정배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날 경기는 포항 승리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고, 그 다음 광주에프씨와 김천상무의 경기, 이날 경기는 오월, 아니, 유월 십오일 오후 일곱 시 광주축구 전용 경기장에서 펼쳐집니다. 이날 경기 전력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광주에프씨 리그 칠 등입니다. 육 승 일 무 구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다음 김천상무는 리그 이 등 팔 승 육 무 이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광주는 이 승 일 무 이 패를 달리고 있고요. 다음 김천은 이 승 삼 무를 달리고 있으면서 최근 경기는 김천상무가 더 앞서고 있습니다. 평균 등치는 뭐 이렇게 됩니다. 최근 양팀의 맞대결에서는 이제 <clears throat> 김천상무가 광주에프씨를 상대로 예, 이기면서 현재 김천상무가 광주에프씨를 상대로 승률 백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플레이어로는 이렇게 되고요. 이날 경기는 어, 김천상무 승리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광주에프씨가 홈이라는 이점을 또 가지고 있지만 김천상무 굉장히 강하거든요. 요즘 무려 리그 이 등을 달리고 있는 그런 팀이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김천상무가 예, 승리를 하는 거에 좀 정배를 하는 게 정배를 걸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 유월 십오일 오후 오후 여덟 시 춘천 송암 스포츠타운에서 펼쳐지는 강원에프씨와 수원에프씨의 경기. 이날 경기는 이제 예, 전력 한번 들어가 봐야죠. 강원에프씨 리그 사 등 팔 승 사 무 사 패, 그 다음 수원에프씨 리그 오 등 팔 승 삼 무 오 패. 예, 이렇게 되면서 승점 차이는 단 일 점 차이입니다. 두 팀 다. 이거 굉장히 치열하죠 또. 아무튼 그렇고요. 음. <clears throat> 최근 다섯 경기에서 강원은 사 승 일 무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수원에프씨는 예, 사 승 일 패를 달리고 있고요. 예, 현재 최근 다섯 경기에서 모두 두 팀 다 모두 사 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득실은 뭐 이렇게 되고, 예, 최근 양 팀의 맞대결에서 이제 일, 이 승 일 패로 예, 강원에프씨가 근소하게 좀 더 앞서고 있고요. 그 다음 탑플레이어는, 탑플레이어로는 이렇게 됩니다. 이제 이날 경기는 어, 무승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양팀 다 최근 다섯 경기라든지, 그다음에 뭐 상대 전적이라든지, 그다음에 현재 순위라든지 뭐 현재 전력이라든지 그런 걸 전체적으로 봤을 때 두 팀 다 매우 비슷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생각을 해봤을 때 예, 두 팀 다 비슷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이제 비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예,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예, 이날 경기 무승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유월 십육일 예, 오후 여덟, 아니, 오후 여섯 시에 펼쳐지는 예, 울산 에이치디와 그 다음에 에프씨 서울의 경기, 이날 경기는 울산 문수축구 경기장에서 펼쳐집니다. 양팀 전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울산은 리그 일 등 구 승 사 무 삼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예, 이 승 일 무 이 패를 달리고 있고요. 그 다음 서, 에프씨 서울은 예, 리그 구 등 사 승 오 무 칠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이 무 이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홈에서는 오 연패를 달리고 있는 예, 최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프씨 서울 같은 경우에는 최근 양팀의 맞대결에서 이제 <clears throat> 이 승 일 무로 울산 에이치디가 아주 많이 앞서고 있습니다. 양팀의 탑플레이어로는 예, 이렇게 되고요. 이제 예측을 한번 해보자면은 울산 에이치디 승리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일단 뭐 서울이 그냥 오 연패는 아니고 그냥 홈경기 오 연패라는 예, 그 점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홈경기 오 연패라는 건 굉장히 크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제 많이 주눅이 들었을 거고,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또 심지어 장거리 원정이잖아요. 서울, 서울 입장에서 울산이랑 서울이랑 절대 가까운 거리가 아니죠. 그런 걸 또 생각을 해봤을 때 이제 울산 에이치디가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날 경기 한번 울산 에이치디 승리 걸어보도록 하겠고, 다음 전북현대와 인천 유나이티드 경기, 이날 경기는 유월 십육일 오후 여섯 시 같은 시각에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집니다. 예, 참고로 이날 경기 스포 좀 해드리자면은 저 이날 경기 직관 갑니다. 이날 경기 K로그 출격 대기 중입니다. 양팀의 전력을 한번 살펴보자면은 이제 전북현대 같은 경우에는 리그 십 등 삼 승 오 무 팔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삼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인천 유나이티드 리그 팔 등 사 승 칠 무 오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이 무 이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평균 득실은 뭐 이렇게 되고요. 최근 양팀의 맞대결에서는 일 승 일 무 일 패로 예, 모두 동률입니다. 양팀의 탑 플레이어로는 예, 이제 전북에서는 뭐 이렇게 되고요. 인천도 이렇게 되고요. 이제 어, 예측을 좀 해보자면은 저는 한번 인천 유나이티드 승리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북이 최근 예, 분위기가 많이 안 좋아요. 이거는 뭐 인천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일단 지금 이걸 봤을 때 예, 전북 현대가 많이 안 좋은 분위기긴 합니다. 심지어 또 이제 최근에 손준호 선수에 관한 그런 내용들이 좀 이제 안 좋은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제 전북 민심이 개박살이 났거든요. 전북 팬들이.
그래서 그런, 예, 많이 초상집 분위기가 됐더라고요, 전북 현대가. 그래서 지금, 지금이 이제 인천 입장에서는 전북을 또다시 잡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인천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인천도 이제 중요할 때마다 밥상 없는 걸로 유명한 팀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밥상 없지 말고, 예, 그냥 딱 편식만 하자. 밥상 없지 말자. 딱 그 정도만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대구에프씨와 제주유나이티드 경기 유월 십육일 오후 일곱 시 디지비 대구은행파크에서 펼쳐집니다. 이날 경기는 예, 이제 전력을 살펴보자면은 대구에프씨는 현재 리그 꼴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예, 삼 승 오 무 팔 패로 현재 이 승, 이 승 삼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예, 최근, 최근 세 경기 연속으로 패배하면서 대구는 삼 연패를 달리고 있고요. 그 다음 제주는 리그 육 등 육 승 이 무 팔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로, 예, 제주 유나이티드는 이 승 이 무 일 패, 이 승 이 무 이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평균 득실은 뭐 이렇게 되고, 최근 양팀 맞대결에서 이제 대구가 이 승 일 패로, 예, 근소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탑플레이어로는 뭐 이렇게 되고요. 이제 예, 예측을 좀 해보자면은 저는 한번 제주 유나이티드 승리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구에프씨가 현재 삼 연패를 달리고 있다는 점과, 그다음에 제주 유나이티드가 현재 이제 리그 육 등을 하면서 나름 준수한 순위권에 있다는 점, 그런 점들을 저, 예, 이제 그런 점들을 이제 살펴봤을 때 제주 유나이티드가 예, 전체적으로 대구보다 조금 더 예, 전체적으로 우위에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예, 그래서 제주 유나이티드 승리 걸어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K리그 투 주간 승부예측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K리그 투 이번 주 첫 번째 경기 경남에프씨와 수원삼성 블루윙즈의 경기가 창원축구센터에서 펼쳐집니다. 이날 경기는 이제 이날 경기도 역시나 수원 팬들이 예, 원정, 원정석을 이제 원정석을 대거 예매하면서 예, 원정 응원 학살을 또 하러 출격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수원 팬들이. 예, 과연 이날 경기 예, 수원 삼성은 또 어, 어, 얼마나 쌈뻐건 응원을 또 보여줄지 기대가 되고요. 아무튼 예, 경남에프씨는 현재 리그 십이 등 사 승 삼 무 팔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예, 일 승 사 패를 달리고 있고, 그다음 수원 삼성은 현재 리그 육 등 육 승 이 무 칠 패로 예, 현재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무 오 패, 아, 일 무 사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무승부를 찍기 전까지는 오 연패를 달리고 있었던 최악의 분위기를 향해 흘러가던 팀이었어요. 뭐 아무튼 그렇고요. 평균 득실은 뭐 이렇게 되고, 최근 양팀 맞대결에서 이제 수원, 수원이 이제 예, 예, 그냥 일 승 일 무 일 패로 모두 동률이네요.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제 탑 플레이어로는 뭐 이렇게 되고, 어, 이제 응원을, 아니 뭐냐, 응원을 예측을 좀 해보자면은 수원 삼성 승리, 거-, 승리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원 삼성이 오 연패까지 했고, 그리고 또 이제 최근 경기에서 또 이제 부산 원정에서 이기질 못하고 이제 일곱 경기 연속으로 이기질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진짜 때가 왔다. 이번엔 무조건 이긴다 하는 그때가 왔습니다. 예, 이제 수원 삼성의 예, 시한폭탄이 경남에게 넘겨졌는데 왠지 이번에 터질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전남 드래곤즈와 부천에프씨 경기, 이날 경기 유월 십오일 오후 일곱 시 광양축구 전용구장에서 펼쳐지는데요.
이날 경기는 이제 전력을 살펴보자면은 전남 드래곤즈 현재 리그 이 등입니다. 팔 승 삼 무 사 패를 달리고 있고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무를 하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 부천에프씨는 리그 팔 등 오 승 오 무 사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이 무 일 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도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나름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예, 하필이면 상대가 사 승 일 무를 달리고 있는 경, 아니, 전남 드래곤즈죠. 이거 좀 많이 불리할 것으로 보이는데 과연 어떻게 흘러갈지 기대가 됩니다. 최근 양팀의 맞대결에서 이제 <clears throat> 전남이 이 승 일 패로 부천을 상대로 앞서가고 있고요. 탑플레이어로는 뭐 이렇게 됩니다. 이날 경기는 전남 드래곤즈 승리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전남 드래곤즈가 현재 사 승 일 무를 달리고 있으면서 최고의 분위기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거든요. 이제 머지않아서 일 등을 뺏을 것만 같은 그런 상황이기도 한데, 예, 과연 이게 일, 과연 전남이 일 등을 탈환할 수 있을지, 아니면 이제 부천한테 발목을, 발더미를 잡힐지 기대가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남에프씨와 안양, 에프씨 안양의 경기, 이날 경기는 예, 유월 십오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탄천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집니다. 이날 경기도 전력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성남에프씨는 리그 십일 등 사 승 사 무 칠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사 패 일 승을 달리고 있네요. 예, 현재 사 연, 사 연패 하고 있다가 이제 예, 겨우겨우 일 승을 챙겨간 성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에프씨 안양 현재 리그 일 등입니다. 구 승 삼 무 이 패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예, 삼 승 일 무 일 패를 달리고 있는 에프씨 안양입니다. 아까 전남보다는 조금 더, 예, <clears throat> 조금 이제 승점을 많이 못 쌓긴 했지만 그래도 일단 일 등답게 예, 승점을 잘 쌓아가고 있는 에프씨 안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평균 득실은 뭐 이렇게 되고요. 최근 양팀 맞대결에서 이제 안양이 이 승 일 무로 많이 앞서고 있습니다. 탑플레이어로는 뭐 이렇게 되고요. 이제 예측을 해보자면은 안양승 걸겠습니다. 그냥 안양 승리하는 게 예, 너무나도 정배일 것 같다 라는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안양이 리그 일 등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성남 상대로 굉장히 잘 잡거든요, 안양이. 그 점을 생각을 해봤을 때 안양이 성남 정도는 뭐 가볍게 잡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없지 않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유월 십육일 일요일 예, 오후 일곱 시 아산 이순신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지는 충남아산에프씨와 부산아이파크의 경기, 예, 이날 경기 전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충남아산에프씨 리그 칠 등 오 승 오 무 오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야, 신기하게 다 오네요. 순위가 칠 등인 것만 빼면은 싹 다 오를 달리고 있는 신기한 충남 오산이 아니죠. 예, 충남 아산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예, 삼 승 이 패를 달리고 있는 충남 아산입니다. 그 다음 부산 아이파크 리그 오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육 승 이 무 칠 패를 달리고 있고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예, 일 승 이 무 이 패를 달리고 있네요. 평균 득실은 뭐 이렇게 되고 최근 양팀 맞대결에서 이제 부산이 이 승 일 패로 앞서고 있습니다. 탑플레이어로는 예, 이렇게 됩니다.
이날 경기는 한번 부산 아이파크 승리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충남 아산이 계속 삼 승 이 패를 하고 있으면서 나름 괜찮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고, 부산 아이파크가 좀, 마, 좀 멈칫하고 있는 분위기긴 해도 언젠간 이게 꺾이거든요. 언젠가는 꺾이는 날이 와요. 그게 지금일 것 같아요. 그래서 부산 아이파크가 이제 충남 아산을 딱 꺾고 예, 다시 반원의 기점에 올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김포에프씨와 안산그리너스의 경기. 이날 경기는 유월 십육일 오후 일곱 시 김포 솔터 축구장에서 펼쳐집니다. 같은 시각에 펼쳐지네요. 이날 경기 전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포에프씨는 리그 사 등 육 승 삼 무 오 패를 달리고 있고, 그다음 안산은 리그 꼴등 삼 승 사 무 팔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김포는 삼 승 일 무 일 패를 달리고 있고, 그다음 안산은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평균 득점 실점은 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최근 양팀 맞대결에서 예, 일 승 일 무 일 패로 모두 똑같습니다. 탑 플레이어로는 각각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날 경기는 김포에프씨 승리를 걸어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안산은 리그 꼴등이고, 그 다음에 김포는 나름 리그 중상위권 정도 되니까 그 점에서 일단 김포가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해봤고, 그냥 무엇보다 또 김포 홈이지 않습니까? 일단 모든 경기는 전체적으로 홈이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모든 구조가. 예, 근데 이제 거기서 원정팀이 이긴다는 거는 그냥 실력 차이로 찍어 누른다고 봐야죠, 거의. 예, 뭐 운이, 뭐 운 좋은 것도 필요하겠지만 절대적으로 이제 실력이 좋아야 원정에서 또 이제 승리를 하고 그럴 수 있는 것이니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홈에, 일단 홈팀은 절대적으로 유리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예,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김포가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해보겠습니다. 충북 청주와 천안시티에프씨의 경기. 이날 경기는 유월 십육일 오후 일곱 시, 예, 같은 시각이네요. 청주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집니다. 예, 이날 전력을 살펴보자면 충북 청주에프씨는 리그 구 등 사 승 팔 무 삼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삼 무 일 패를 달리고 있네요. 예, 현재 리그 일, 이 통틀어서 이제 무승부가 굉장히 많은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충북 청주가. 천안시티에프씨는 리그 십 등 사 승 사 무 칠 패네요. 예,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평균 득실은 뭐 이렇게 되고요. 최근 양팀 맞대결. 예, 최근 양팀 맞대결은 이제 이, 일, 예, 일 승 이 무로 충북 청주에프씨가 아주 근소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탑 플레이어로는 예, 각각 이렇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날 경기는 한번 무승부 걸어보겠습니다. 왠지 둘이 비슷한 경기를 보여줄 것 같아요. 일단 얘네가 순위도 그렇고, 그다음에 현재 전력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많이 비슷하단 말이죠. 그런 전력 차이 같은 게. 그런 거를 생각을 해봤을 때 왠지 그냥 무승부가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K리그 일, 이 주간 승부예측이 모두 끝났습니다. 자, 과연 이번 주에는 어떤 재미난 경기들이 많이 나올지 기대가 되는 모습인데요. 과연 어떻게 흘러갈까요? 예, 채널 잉글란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시길.